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은 2021학년도 아동바동 동아리 종이접기 담당교사 박미옥입니다. 자, 우리 첫 시간을 1학년들은 선생님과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이번 선생님이 첫 시간으로 우리 종이접기 동아리에서 할 수업 주제는 바로 자기소개 팝업북 만들기입니다. 자, 준비물은 색종이 4장과 그리고 필기도구 한 자루, 그 다음에 풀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자, 그럼 준비물을 여러분들 다 준비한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한번 따라서 종이를 접어봅시다. 자, 여러분 선생님처럼 이렇게 색종이 4장과 꼭 단면이든 양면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 색종이 4장과 그리고 가위, 그리고 풀을 준비해주고, 그리고 흰색 A4 용지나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 보면 선생님 이름과 얼굴을 그려두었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특징을 살려서 자기 얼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잘 그리지 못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선생님 얼굴을 그려서 자, 이렇게 선생님 머리카락이 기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 이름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이 그림은 나중에 오려서 팝업북 가운데에 붙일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엄청 간단해요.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가장 쉬운 걸로 접었어요. 이렇게 가운데 반을 길쭉하게 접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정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나머지 3개의 색종이도 동일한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자, 가운데 선생님이 접어서 자, 하나, 두 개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초록색 색종이를 길쭉하게 접은 후 이렇게 반으로 다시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다 되었다면 여러분, 이제는 이 색종이를 맨 처음에 선생님은 주황색으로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접혀서 올라오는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줍니다. 펼쳐지는 부분이 여기 위로 오도록 해야 돼요, 여러분. 그 다음 선생님은 빨간색 색종이를 이렇게 연결할게요. 자, 됐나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 빨간색 색종이의 아래쪽 부분, 정사각형 부분을 풀칠해줍니다. 이렇게 노란색을 그럼 선생님은 붙였고요. 자, 그 다음 노란색 부분 왼쪽 부분에 풀칠을 또 해줍니다. 그리고 초록색을 여기에 붙였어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고요? 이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긴 다음에 여기 위에 이렇게 칠을 해주면 됩니다. 풀칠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잘 올바르게 했다면 색깔별로 한 면씩 나와야 돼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이렇게, 그 다음에 주황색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보이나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전에 그려두었던 그림을 이제 오릴 차례예요. 그림을 한번 오려볼게요. 여러분들도 그림을 오려보세요. 자, 이렇게 그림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오리고 색칠까지 해주면 더 좋아요, 여러분. 선생님이 이렇게 시간 관계상 색칠을 안 하지만 여러분들은 집에서 색칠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선생님은 가운데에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자, 이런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여기 왼쪽 윗부분에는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고 거기에 나의 소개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요, 자기의 특기나 취미라고 적어주세요. 보이나요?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부분에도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준 다음에 자기의 장래 희망을 적는 칸입니다. 그 다음 여기 왼쪽 아래쪽 부분에는 접어서 선생님 친구들이라고 적어주세요. 되었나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나의 소개를 적으려면 여기 주황색 부분 여기를 펼쳐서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여기에 뭐라고 적었냐면 내 이름은 박미옥입니다. 나는 작년에 통합지원실 2반 담임이었고 걷기와 산책하기를 좋아해요. 여러분 이렇게 볼펜으로 적다가 글씨가 작은 친구들은 여기 네임펜 보이죠? 네임펜으로 크게 적어도 좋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음식은 비빔밥과 국수, 김밥을 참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을 거예요, 여러분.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나의 소개를 적고 이제 옆으로 빨간색 부분에는 펼쳐서 특기와 취미를 적으면 돼요. 선생님을 보여줄게 뭐라고 적었는지 여러분 완성된 거를 보여주면 나는 색칠하기와 종이 접기를 잘합니다. 취미로는 음악 듣기 그리고 아이들과 보드게임 하는 것입니다. 라고 적었죠. 그 다음 이제 장래희망에는 선생님이 그럼 뭐를 적었는지 한번 볼까요? 장래희망, 나의 꿈은 정말 많습니다. 존경받는 선생님, 그리고 캘리그라퍼, 또 생태숲 안내사, 공예가 라고 선생님은 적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장래희망을 적으면 되고요. 자기 장래희망을. 맨 마지막은 선생님과 친구들 부분입니다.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을 적는 거예요. 선생님 만나고 싶어요 라고 적을 수도 있고요. 친구들에게는 하고 싶은 말. 친구들아, 우리 만나면 점심시간에 운동장 산책하자 이렇게 라고 적었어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자기를 학기 초에 친구들에게 쉽게 소개할 수 있는 자기소개 팝업북이었습니다. 완성한 것을 선생님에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길 바랍니다.